저희 케이아이비 세븐 티비는 지금 보시는 실시간 방송과 녹화 방송을 골라볼 수 있는 인터넷 종합 채널과 보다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케이아이비 세븐 뉴스를 시작으로 김승호 원장의 건강 칼럼, 심재현 교수의 필리핀 영어 공부 성공 방법, 한인협회 둘러보기, 필리핀 한인상공회의소 장은갑 회장의 필리핀 경제단신, 김효석 교수의 매혹의 기술 등이 차례로 방영되는 것으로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 하나는 종합 채널을 통해 제공되는 방송으로 아홉 개의 종합 채널을 통해 다양한 컨텐츠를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환경이 좋지 않은 분들께서는 종합 채널을 이용해서 보시고자 하는 내용만 골라보셔도 좋습니다. 특히 종합 채널 필뉴스 채널에서는 필리핀 방송국 지엠에이의 뉴스 일부를 한글로 번역해 제공하고 있으며, 필리핀 대통령의 일일 활동 소식을 전하는 알티비엠 채널도 한글 번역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한인협회 채널 중에는 코트라에서 운영하는 글로벌 윈도우 채널과 공익선거관리위원회의 재외국민선거 채널이 포함되어 있으며, 케이아이비 포털 채널에는 지금 보시는 뉴스를 포함한 각종 프로그램이 별도의 채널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아이비 닷컴이라는 포털 사이트가 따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필리핀에서 살아가시는 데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뉴스가 등록돼 있습니다. 지금 방송하고 있는 케이아이비 세븐 뉴스도 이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보실 수 있으며, 컨텐츠별로 분리된 뉴스는 링크를 통해 종합 채널로 바로 연결됩니다. 저희 케이아이비 세븐 티비는 세계 해외 한인 언론인 협회 등록 멤버입니다. 따라서 협회와 연합뉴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한민족센터 홈페이지인 코리안센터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뉴스 카테고리의 동포 언론사 영상 코너에서도 저희 케이아이비 세븐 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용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나 이메일 kib seven tv 한메일 닷 넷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구월 이십일 케이아이비 세븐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백시연이었습니다.